마침내 경기장 트랙에 함께 들어선 두 선수. 아세파가 먼저 스퍼트를 시작합니다. 파리의 악몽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집념. 하지만 제프치르치르가 폭발적으로 뛰쳐나갑니다. 마지막 100m, 그녀의 질주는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정직하면서도 가장 예측 불가능한 레이스, 마라톤. 여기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한 선수가 있습니다. 2021년 도쿄 올림픽, 케냐 대표팀은 그야말로 최강이었습니다. 2019 세계 챔피언 루스 체프응게티치, 그리고 2시간 14분 4초 당시 여자 마라톤 세계 기록 보유자 브리짓 코스게이, 그리고 케냐의 세 번째 선수 페레스 제프치르치르. 올림픽은 처음인 그녀에게 스포트라이트는 없었습니다. 운명의 30km 지점, 세계 챔피언 체프응게티치가 경기를 포기하고 폭염에 강철 같던 세계 기록 보유자 코스게이마저 흔들립니다. 바로 그 순간 모두의 예상을 깨고 앞으로 치고 나가는 한 사람. 묵묵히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던 제프치르치르였습니다. 올림픽 첫 출전, 그리고 첫 금메달. 케냐의 무명 선수가 가장 뜨거운 올림픽의 주인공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4년 뒤 도쿄, 31살이 된 제프치르치르의 2025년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컨디션 난조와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런던 마라톤 출전을 포기해야 했고, 이번 세계선수권은 그녀의 올 시즌 첫 경기였습니다. 그녀가 없는 사이 마라톤의 역사는 새로 쓰여집니다. 2023년 베를린, 기존 기록을 무려 2분 이상 단축시킨 2시간 11분 53초. 경이적인 세계 신기록과 함께 등장한 티그스트아세파. 2025년 런던 마라톤까지 압도적인 레이스로 우승을 차지한 그녀는 명실상부 현존 최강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유일하게 가지지 못한 단 하나, 바로 메이저 대회 금메달. 불과 1년 전 2024 파리 올림픽 마지막 100m에서 놓쳐버린 금메달의 아쉬움은 그녀를 더욱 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마지막 목표는 세계 챔피언 타이틀뿐이었습니다. 운명의 30km 지점, 부상에서 돌아온 디펜딩 올림픽 챔피언과 새로운 세계 기록으로 무장한 최강의 도전자. 마침내 두 사람만의 진짜 승부가 시작됩니다. 최종 우승, 페레스 제프치르치르. 올림픽에 이어 세계선수권까지 제패합니다. 에티오피아의 전설적인 마라토너 하일레 게브르셀라시에는 말했습니다. 마라톤을 뛸 때는 다른 선수나 시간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거리 그 자체와 싸우는 것이다. 42.195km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모든 것을 쏟아부은 두 사람. 올림픽 챔피언과 세계 기록 보유자. 이들의 위대한 레이스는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